자, 여러분 우수리 마을에서 울렁울렁 됐으니까 이제 바로 제정신 오셔야 됩니다. 1958년 패티김은 일본에 있는 길옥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나서 한 곡 주세요라고 하는데 길옥윤 씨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패티김의 이름은 린다 김이었고 키는 167인데 굉장히 앉자마자 다리 딱 꽂고 노래 하나 주시오 이러니까 그냥 그 별로 마음에 안 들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 어느 날 전화가 오지요. 그때 패티김이 전화를 딱 받는데 길옥윤이가 딱 노래를 4월이 가면을 딱 불러주는데 아, 가슴이 마음을 알겠더라 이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길옥윤과 패티김의 사랑 이별 시작됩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해요. 잠시 후에 개봉동에 있는 개봉극장에서 다 같이 개봉 박두! 카더라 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더라 뉴스의 서인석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카더라 뉴스의 장수애입니다.
카더라 뉴스. 대한민국 축구팀이 독일을 2대 0으로 이겼다 합니다. 피파 랭킹 57위인 한국 축구대표팀은 러시아 카잔 아레나에서 열린 2018 러시아 월드컵에서 피파 1위인 독일을 상대로 해서 김영권과 손흥민의 골에 힘입어서 2대 0으로 승리했다 하더랍니다.
네? 아니, 무슨 농담을 그렇게 해요? 아무리 카더라 뉴스 시간이지만 하지만 기분은 좋네요.
아, 네. 참 농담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때 참 이 텔레비전을 딱 보니까 우리 한국팀이 뭔가를 딱 보여주는데 야, 여기가 그냥 짜릿해갖고 내가 정말 야, 고혈압 터질 뻔했다네 정말. 아유, 자, 다음 카더라 뉴스입니다. 축구 경기하면 응원가로 꼭 부르는 서울의 찬가 아시죠? 그 서울의 찬가의 주인공인 패티김 씨가 본명이 김혜자라고 밝혀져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패티김이 사는 김혜자 씨가 사는 주민센터에 나가 있는 한심의 리포터, 어떻게 된 일입니까?
네, 여기는 패티김이 살고 있는 주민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주민센터가 무슨 동입니까?
안 가르쳐주지롱.
아, 예, 안 가르쳐줘도 압니다. 이태원이라는 거. 네, <laughs> 한심의 리포터, 아까 엄마한테 전화 왔었어요.
네. 뭐라고요?
철 들려면 아직도 멀었다고요. 네, 철 좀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된 사건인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패티김이라는 영어 이름을 쓰지 말라는 정부의 방침에 따라 패티김이 본명인 김혜자로 활동을 하자 패티김의 팬들은 그거 좀 이상하다. 김혜자 하니까 꼭 다시다 냄새가 나는 것 같다라고 하고, 김혜자의 팬들은 또 나름대로 패티김이 김혜자니까 이상하다라고 하면서 서로 이 팬들끼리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패티김이 김혜자라는 이름은 너무 안 어울리다. 예를 들자면 이겁니다. 패티김이 부릅니다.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 아, 이거잖아요. 그런데 김혜자가 부릅니다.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 이러면 뭔가 조미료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이름을 원래 패티김으로 바꿔라, 아예 호적 등본을 고쳐라 라고 항의를 하고 있던 사건의 발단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한심의 리포터, 그럼 패티김 쪽에선 뭐라 합니까?
네. 네, 패티김 씨도요. 갑자기 김혜자라는 이름을 쓰니까 그 다시다 냄새가 난다고 해서요. 다시 패티김이라는 이름을 쓰기로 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다시 다 냄새가 나니까 다시 패티김이람을 쓰기로 했다.
아, 다시.
그래서 다시군요. 네. 이양지사 이렇게 된 거 호적을 바꾸시죠. 패티김으로. 자, 그런데 한심의 리포터, 거기가 지금 어느 주민센터라고 아까 얘기 말씀드렸죠?
네. 네.
네, 이태원 주민센터. 이태원 주민센터가 맞습니까?
네. 여기 주민센터 아닙니다.
그 어딘데요, 그러면?
요 서인석 씨 뒤에 서 있습니다.
예? 참, 아유, 환장하겠네. 어쩐지 뒤통수가 뜨끈뜨끈하면서 아우 축축해 정말. 추억의 광고 듣고 마치겠습니다.
쫀득쫀득 쫀득이 연탄불에 구워 먹으면 더욱 맛있어요.
눈을 감으면 보이는 얼굴, 잠이 들면은 꿈속의 사랑, 4월이 가면 떠나갈 사람, 5월이 오면 울어야 할 사람, 사랑이라면 너무 무정해. 사랑한다면 가지를 마라. 날이 갈수록 깊이 잠들고 헤어지면은 무정도 해라. 사랑이라면 너무 무정해. 사랑한다면 가지를 마라. 날이 갈수록 깊이 정들고 헤어지면은 무정도 해라.
아, 가슴이 그냥 쫙 올라올라하네요. 네.
예, 이 노래에는 사연이 있습니다.
예.
기록이 씨가 이 노래를 만들어서 패티김 씨에게 불러주면서 쫙 불러줬더니 직감적으로 패티김 씨가 이 노래가 아, 이건 프로포즈구나 <laughs> 알아들었답니다.
야.
이 노래 듣고 그러니까 소위 하는 말로 뿅 간 거죠. 일명 <laughs> 일명 기록의 작업송 4월이 가면이었습니다.
작업성이래, 잘못. 작업성. 네? 작업성. 아. 이야. 네.
네, 그리고 이 노래를 만들어준 그해 12월 10일에 지금은 고인이 되신 당시 김종필 공화당 의장의 주례로 길옥윤과 패티김은 서울 워커힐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그야말로 대한민국을 정말 떠들썩하게 했던 일대의 사건이었습니다.
야, 제가 그 사진도 봤어요. 사진 이렇게 딱 보니까 진짜 주례를 보셨더라고요. 야, 정말 참 의미 있고 뜻깊고 어떤 그 대한민국 발칵 뒤집어졌던 그런 획기적인 최고의 스타들의 커플의 결혼식이었는데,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길옥윤은 어느 날 이 이별이란 노래를 또 만들어 갖고 줍니다. 근데 뭐 가수는 노래 따라간다 그랬잖아요. 이별이란 노래는 1973년도에 발매돼서 빅히트를 하는데, 아, 결국 이 이별이란 노래를 주고 이 이별이란 노래를 부르면서 히트를 하면서 결국 둘은 투 스타 이별을 하게 돼버립니다.
아, 그리고 먼 훗날 그러니까 1995년 3월 17일 길옥윤은 사망을 합니다.
한 20년 지났네요. 네, 22년. 예.
암으로 죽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패티김은 장례식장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하게 되겠죠.
예.
네.
그런데 그때 당시 관계자들이 말입니다. 패티김에게 그녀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조곡으로 그 이별을 부르면 어떻겠냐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패티김이 하는 말이 덜렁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나는 그 일을 말입니다. 길옥윤 씨를 기쁜 마음으로 보내고 싶다. 에? 있다. 그래서 나는 다른 노래, 의외의 노래인 서울의 찬가라는 노래로 울먹이면서 서울의 찬가를 울먹이면서 이렇게 열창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였습니다. 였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네.
자, 그러니까 그러면 <laughs> 가사를 위해서 한번 패티김 씨가 이 노래를 왜 불렀는지 한번 들어보시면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laughs> 예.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서울의 찬가라는 노래인데 이거는 그 당시에 새마을 노래 이상으로 전 국민이 불렀던 노래예요.
그랬었죠. 네.
자, 한번 불러볼까요?
아, 예.
네.
셋, 넷! 주님의
헤이, 꽃이 피네, 헤이, 새들의 노래, 웃는 그 얼굴 그리워라 내 사랑아, 내 곁을 떠나지 마오. 처음 만나 사랑을 맺은 정다운 거리 나은 내 거리, 아름다운 서울에서 서울에서 살렵니다. 야, 아니 이 음악은 이렇게 막 이렇게 흥겹게 가는데 가사를 음미하니까 진짜 야, 이거 슬픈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왜 그러냐면 길옥윤 씨가 일본 국적 갖고 있어요, 그 당시에.
네, 그랬었죠. 네.
그래갖고 이제 일본에 사느냐 한국에 사느냐 때문에 말이 많으셨나 봐요. 근데 남자는 확실히 여자를 못 이겨. <laughs>
여자도 못 잊어요.
그러니까 이기지 못하니까 난 서울에 살래 그러니까 길옥윤 씨에 써놓고 한국으로 다 이사를 오셨어요.
<laughs>
그래갖고 한국에서 돌아가실 때까지 한국에 사셨으니까.
아,
노래대로 그 뭐랄까 노래 따라간다 그러나?
그렇죠, 네.
그 노래 따라 생을 사신 분들 같아요.
가수들은 노래 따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 차중락 씨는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부르시고 낙엽 따라 가셨고, 배호 씨는 마지막 잎새 부르시더니 그냥 마지막 잎새가 되셨고, 김정호 씨는 간다 간다 하시더니 가셨고, 최명걸 씨는 발길을 돌리려고 하시더니 발길을 돌리시고.
<laughs>
돌렸고. <laughs>
<laughs>
자, 이번에 그럼 우리 축구 이야기 한번 할까요?
네, 축구 얘기.
2018년도에 우리가 정말 이건 꿈인가 싶더라고요.
아, 그때 야 정말 어우, 그냥 정말 어우, 내가 정말.
이야, 저는 무슨 카페에서 다 모여서 봤어요. 한 200명 모여서다가 에이, 저 그냥 끝났다. 그 나가는 순간에 골인 그러는 거야. 어, 뭐지 그랬더니 골대 앞에서 얼른 쑥 들어가더라고요. 야 소리 지르고 닭 한 마리 더 시켜서 먹으려고 그러는데 야, 손흥민이가 그 시속 30km였대요.
야.
뛰는 속도가.
와.
그 30km 참 근데 독일도 운이 없는 게 골키퍼까지 나와 있으니까 빈 골키퍼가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그 골키퍼가 뭐 닭 시키러 갔나? 왜 하고 나와가지고 저쪽까지 들어가고 참네.
아니 정말 우리가 도가니라 그러잖아요.
야.
막 끓는 물이 든 걸 그 흥분의 도가니가 정말 꽉 찼어요.
예, 예, 도가니. 예, 예, 예. 저도 위일청 씨 그 SNS 막 좋아갖고 막 하고 올린 거 제가 사진 봤어요. <laughs> 봐가지고 역시 응원은 호프집에서 치킨 먹는 게 최고야. 그래가지고 탁 올리셨더라고요.
그럼 축구하면 그런 거 나면 이제 그런 거 할 때마다 외치는 게 있잖아요.
아이고. 네.
우리가 2002년도 했을 때 짝짝 짝짝짝 한번 뭐였죠?
대한민국, 민국.
대한민국. 이거에 빠먹지 않은 게 하나가 또 하나가 이 노래가 있습니다. 아리랑 목동이라는 노래인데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한 번 더.
대한민국 붉은 축구의 힘 응원가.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아리랑 목동 꽃바구니 옆에 끼고 남을 캐는 아나시야.
다 같이 아주까리 동백꽃이
새아무리 고와도 동네방네 생각나는 내 사랑만 하고 있다. 아리아리동
아리아리 동동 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 쓰리쓰리 동동 쓰리쓰리 동동 아리랑 꽃노래를 불려나보사.
헤이!
아리아리 동동 서리서리 동동 서리서리.
자, 박수 한번 더 치고요. 근데 역시 사람이 기분이 up되는 건 참 그게 영어로 미러 현상이라 그러거든요. 내가 운동에 뛰지 않고 있어도 축구를 하는 거 보면 우리 편 선수가 꼭 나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전반전 보고 이렇게 하다가 후반전 되면 보면서 그래요. 그냥 벌써 숨차. 그래. 자기가 뛴 것처럼. <laughs> 그런 거예요, 원래.
아이고, 네.
자, 이거 말고 또 뭐가 있을까? 응원가로 대표적인 노래가 뭐가 있을까요?
저도 학창 시절 야구장 가서 열심히 목 터져라 불렀던 노래 있거든요. 바로 패티김 씨의 서울의 노래, 서울의 찬가입니다.
아, 네. 서울의 찬가.
이 노래가 옛날에는 지금 투표해서 서울시장 뽑잖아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임명제였어요.
임명제할 때 그 유명한 김현옥 시장님이 굉장히 오래 했어요. 내 기억으로도 10년 이상. 그러니까 그 당시엔 대통령 그러면 박정희인 줄 알고 서울시장 그러면 김현옥인 줄 알았어요. 그분 별명이 불도저예요. 그분이 이걸 가지고 노래 하나 서울을 대표해서 노래를 만들어 달라고 두 분을 앉혀놓고 그 조선호텔인가 거기서 2시간을 브리핑을 했대요. 서울에 어디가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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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서울시내 좋은 거를 다 꺼내놓고 이게 다 들어가게 노래를 만들어 달라 그랬대요. 그 길옥윤 씨가 그걸 보고 됐다고 해서 만들어준 노래가 서울에 찬가인데 이게 그다음에 뭐
예, 이게 서울의 찬가는 특히 이제 우리 이거 어렸을 때 동네에서 이제 여자들이 이거 뭐야 고무줄놀이 하잖아요. 그죠?
고무줄놀이 하죠. 예.
근데 우리는 남자들은 사실 그 이제 그 재밌으니까 여자들을 고무줄놀이 하는 건 방해하는 거죠. 그죠?
그렇지.
그래서 막 그 끊어버리고 그러면 막 그 쫓아가서 혼내고 막 그런 어린 시절이 특히 서울의 찬가는 이거는 내가 뭐 전국적으로 뭐 대성황이었잖아요. 노래가 뭐 모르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실 누구나 서울의 찬가는 국민의 뭐 대한민국처럼 뭐 대단했죠, 뭐.
그렇죠, 그렇죠.
예? 그죠?
예. 아유, 근데 예.
그런 시절이 있었죠. 예.
두 분 말씀 되게 재미났네요. 한 분은 경상도 말씀하시고 한 분은 전북 말씀하시고 팔도를 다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네, 네.
고무줄 놀이 할 때 이제 끊기도 했지만 이제 옆에 가서 아이스 깨끼 이것도 하고 옛날 추억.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런.
네. 한성주 씨.
저도 고무줄놀이 하면서 좀 노래를 불렀는데요.
네. 예.
뭐 그것뿐이 아니고 학교에서는 이렇게 수업 종이 울리면 이렇게 뭐 종이 울리네, 땡땡이 치네 이런 노래 있었죠.
네,
그 노랫말을
장수혜 씨가 좀 땡땡이 좀 쉬었던 모양이네. <laughs>
저는 조금 <laughs> 열심히 했어요. <laughs> 노랫말을 바꿔서 이렇게 부르는 것도 많이 했답니다.
네, 그렇죠.
예.
그 패티김은 직접 못 봤지만 아내가 너무 좋아해서 아내 콘서트를 몇 번 갖고 이제 자주 찾아뵙는가 봐요. 서울에 참가하는 노래는 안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뭐 국민들의 정말 노래 아닙니까 이게?
그렇죠, 국민들의 노래죠.
예.
네.
그래서 지금도 뭐 자다가도 한 번씩 이렇게 불러요.
예.
<laughs>
그 당시에 뭐 저 어느 그 호텔에서는 하도 그 서울의 찬가가 아침마다 막 그 서울 그 시청 거기에서 딱 문 열면 그 노래가 나왔고 시끄러워서 잠 못 자겠다고 뭐 했던 얘기도 있고 뭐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어디냐면 서울시청이 그 광장 있잖아요.
예.
거기서 틀면 그 옆에 호텔들이 계속 있어요.
아, 호텔 쪽 있죠.
조선호텔, 프라호텔 뭐 계속 들어가고
예.
지금도 있죠. 지금도 호텔에.
이 노래 서울의 찬가가 아침에 들으면 되게 씩씩해요. 새마을 노래하고 이 노래가 계속 나오니까 <laughs> 외국인들이 잠을 못 잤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패티김처럼 정말 되고 싶은데요. 저의 롤모델입니다. 근데 이 패티김은 대한민국 전설적인 디바로 한국 현대 대중가요사에서는 숱한 최초와 최고의 타이틀을 거머쥐셨는데요. 스탠다드 팝의 선구자이시고요. 이미자 현미와 더불어서 1960년대를 대표하는 여가수이자 디너쇼의 여왕이었다고 합니다.
수혜 씨도 이름을 한번 바꿔봐요, 외국 이름으로.
아, 저도 패티장 어떨까요?
패티장?
패티장.
아니야.
뭐라고 하나 지어주세요.
수혜를 영어로 하면 뭐라고 그러나?
Water love.
Water love.
Water love, hey hey hey.
아, 그거 괜찮다.
아, 진짜요?
Love water. Love water.
Water. 아, 사랑의 물. 빠지면 헤어날 수 없는 사랑의 물. 검은 물, 무서운 물. Love water.
<laughs> 자, 오늘 이런 얘기가 나오면 밤샐 것 같습니다. 그죠?
밤새죠. 네. 연예계 얘기는 밤새입니다.
정말 가요계 숨은 얘기가 너무너무 모자라갖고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야 또 다음 기회에 또 여러분 모실 수 있죠.
네네네.
자, 오늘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두 분한테 어울리려나 모르겠나? 한번 제가 가만 생각해보고 제 노래를 하나 선물할까 합니다. 제 노래 중에 애모라는 노래를 두 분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선사해드리겠습니다.
애모 좋습니다.
꽃잎이 하나둘 바람에 날리는 슬픈 계절 다시 오면 당신의 모습이 새벽 안개 되어 바람에 밀려와 되살아나네. 서러운 이슬방울 창가에 어리면 당신의 모습이 가엾은 잎새에 세월을 느끼며 손짓하는데 눈물을 흘리는가. 창백한 너의 모습 그리움만 쌓입니다.
오늘은 패티김과 길옥윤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만남과 결혼, 이별. 정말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절 음악사롱 위일청의 애모 같이 즐기시면서 문을 닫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꽃잎이 하나둘 바람에 날리는 슬픈 계절 다시 오면 당신의 모습이 새벽 안개 되어 바람에 밀려와 되살아나네. 서러운 이슬방울 창가에 어리며 당신의 모습이 가엾은 잎새의 세월을 느끼며 손짓하는데 눈물을 흘리는가. 창백한 너의 모습 그리움만 쌓입니다.